테슬라 소식입니다.
저가 전기차 모델 Q 현실화될까? 테슬라가 2025년 초 3만 달러 미만의 신모델을 출시할 것이라는 소식이 업계를 뜨겁게 달구고 있다. 테슬라 투자자 관계 책임자 트래비스 엑셀로드는 최근 도이체방크와의 투자자 회의에서 내년 상반기 모델 Q라는 신차를 출시할 계획이라고 공식적으로 발표했다. 이번 신차는 코드명 레드우드로 개발 중이며 모델 3보다 15% 더 작고 30% 더 가벼울 것으로 알려졌다. 또한 53kWh와 75kWh 용량의 두 가지 LFP 배터리팩 옵션과 싱글 및 듀얼 모터 변형으로 출시될 예정이다. 미국 시장에서 예상되는 판매 가격은 3만 달러 미만이다. 그러나 이 계획은 과거 일론 머스크가 발표했던 새로운 플랫폼 언박스드 프로세스 기반의 2만 5천 달러짜리 저가 전기차 개발 계획을 취소한다고 밝힌 것과 상충된다. 모델 Q는 모델 3과 모델 Y 플랫폼을 기반으로 동일한 생산 라인에서 제작될 예정이라는 점에서 머스크의 기존 방침과는 다른 방향성을 보인다. 미국 내 주요 미디어들은 테슬라가 내년에 모델 Q를 공개할 수는 있겠지만 실제 양산까지는 시간이 더 걸릴 것이라고 지적하고 있다. 현재 테슬라는 신형 로드스터 개발과 사이버캡으로 불리는 로보택시 프로젝트에 집중하고 있어 물리적으로 2025년 모델 Q의 출시가 쉽지 않다는 의견도 나온다. 일각에서는 이번 발표가 테슬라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한 전략적 수단일 가능성을 제기하고 있다. 과거에도 일론 머스크는 비슷한 방식으로 시장의 관심을 모은 전례가 있기 때문이다. 모델 Q가 실제로 시장에 출시되어 테슬라의 새로운 성공 사례가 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
애플 소식입니다.
사상 최고가 시총 3조 7천억 달러 돌파. 9일 미국 뉴욕 나스닥 증권거래소에서 애플은 전거래일보다 3.91달러 오른 246.75달러로 장을 마쳤다. 시가총액은 3조 7,298억 달러로 세계에서 가장 많다. 애플이 미국에서 가장 잘 관리되는 기업으로 뽑혔다는 소식이 주가를 끌어올린 것으로 보인다. 미국 일간지 월스트리트 저널은 이날 미국 경영연구소 드러커 연구소가 미국 250개사 가운데 애플을 가장 잘 관리되는 기업으로 선정했다고 보도했다. 엔비디아가 2위, 마이크로소프트와 마스터카드가 그 뒤를 이었다. 드러커 연구소는 고객 만족도, 직원 참여, 개발, 혁신, 사회적 책임, 재무 건전성을 평가했다. 이날 세계 최고 인공지능 반도체 기업 엔비디아 주가는 138.81달러로 3.63달러 내렸다. 시총은 3조 3,995억 달러로 애플보다 3,303억 달러 적다. 엔비디아가 중국 정부로부터 반독점 조사를 받는다는 소식이 주가를 끌어내린 것으로 풀이된다.
중국 관영 중국중앙텔레비전은 중국 국가시장감독관리총국이 엔비디아를 반독점법 등을 위반한 혐의로 조사한다고 보도했다. 엔비디아는 2020년 이스라엘 반도체 업체 멜라녹스를 69억 달러에 인수했다. 당시 중국 정부는 엔비디아가 신제품을 내놓은 뒤 90일 안에 경쟁사에도 정보를 제공한다는 조건으로 인수를 승인했지만 엔비디아는 이를 위반한 혐의를 받는 것으로 전해졌다.
마이크로소프트 소식입니다.
제로워터 데이터 센터 설계 26년 시범 운영. 마이크로소프트가 자사의 데이터 센터 운영을 위한 물 사용량을 줄이기 위해 물을 추가적으로 소비하지 않는 제로워터 데이터 센터를 설계하고 2026년부터 시범 운영에 나설 것이라고 밝혔다. MS는 9일 보도자료를 통해 새로운 냉각 기술은 데이터 센터 건설 시 초기 충전한 물이 서버와 냉각기 사이를 순환해 열을 분산시켜 추가적인 물 공급 없이도 작동하는 폐쇄형 순환 시스템이라고 설명했다. 이를 통해 화장실과 부엌 등 필수 시설의 물 사용을 제외하면 데이터 센터당 매년 1억 2,500만 리터의 물 사용량을 절감할 수 있다고 회사는 전망했다. MS는 현재 가동 중인 데이터 센터는 여전히 기존 냉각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으나 지난 8월 이후 모든 신규 데이터 센터 설계에 새로운 냉각 기술을 적용하고 있다고 밝혔다. 또한 현재 미국 애리조나주와 위스콘신주에서 추진 중인 신규 프로젝트에는 2026년부터 제로 워터 설계를 시범 운영할 계획이다. MS는 지난 6월 인공지능 서비스 확대와 이로 인해 급증하는 전력 소비 및 물 사용량 등 데이터 센터의 환경 영향을 줄이고 지역사회와 생태계에 긍정적으로 기여할 것을 약속한 데이터 센터 지역사회 서약을 발표한 바 있다. 서약에서 MS는 내년까지 자체 운영하는 모든 데이터 센터에 100% 재생에너지를 사용하고 오는 2030년까지 데이터 센터 운영에 투입되는 소비량보다 더 많은 수자원을 복원하는 워터 포지티브와 제로 웨이스트를 달성할 것이라고 밝힌 바 있다. 블룸버그는 MS의 지난 6월 말 종료된 회계연도의 자본 지출 규모가 500억 달러 이상이었으며 그 대부분이 데이터 센터 건설과 관련된 비용이었다고 보도했다. 특히 다수의 신규 데이터 센터가 미국 애리조나와 텍사스 등 덥고 건조한 지역에 건설되면서 물 절약 방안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다. 미국 빅테크 기업들의 데이터 센터로 물 소비가 급증하면서 지난 8월 파이낸셜 타임즈는 세계에서 가장 많은 데이터 센터가 밀집해 있는 미국 버지니아주의 데이터 센터는 지난 한 해 동안 최소 70억 리터의 물을 사용했다고 보도했다. FT는 주에 대한 정보공개 청구를 통해 버지니아 북부에 있는 이른바 데이터 센터 alley로 불리는 지역의 당국 자료를 분석했는데 지난 2019년 대비 이 지역 데이터 센터들의 물 사용량이 4년 사이 63.7%가 늘어났다고 보도했다.
아마존 소식입니다.
AI 에이전트 개발 착수. 구글, 오픈AI 등 빅테크에 이어 아마존도 인공지능 에이전트 개발에 본격 착수한다. 10일 테크크런치 등 외신에 따르면 아마존은 미국 샌프란시스코의 새 연구소 아마존 일반 인공지능 샌프란시스코 연구소를 설립한다고 밝혔다. 이번 연구소는 데이비드 루안 어댑트 공동 창업자가 이끈다. 또 아마존 피터 아비일 로보틱스 책임자도 이번 연구소 운영 책임자로 일할 예정이다. 이를 통해 컴퓨터, 웹브라우저, 코드 인터프리터를 활용해 복잡한 워크플로우를 처리할 수 있는 에이전트를 개발할 계획이다. 루안 공동 창업자와 아비일 책임자는 AI 에이전트가 현실 세계에서 행동을 수행하고 인간 피드백으로부터 배우며 스스로 경로를 수정하고 추론할 수 있게 하는 것을 연구소 주요 목표로 삼았다고 외신에 밝혔다. 어댑트는 AI 에이전트에 필요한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AI 스타트업이다. 지난 6월 자사 기술 라이선스를 아마존에 공급하기로 합의한 바 있다. 루안 로보틱스 책임자는 전 알렉사 책임자 로히트 프라사드와 근무해왔다. 아마존은 AI 에이전트 개발에 적극적인 행보를 보이지 않았다. 반면 마이크로소프트와 앤트로픽, 오픈 AI, 구글 등은 AI 에이전트 개발을 활발히 추진한 것으로 전해졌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지난 5월 AI 기업 인플렉션과 업무 협약을 맺고 AI 에이전트 개발에 착수했다. 앤트로픽도 AI 에이전트 콘셉트와 유사한 컴퓨터 유즈를 출시했으며 구글도 항공권이나 호텔 예약 등 구매를 수행하는 AI 에이전트를 개발 중인 것으로 전해졌다. 그동안 오픈AI도 AI 에이전트 개발을 진행 중이라고 밝힌 바 있다. 이에 아마존도 최근 AI 에이전트를 비롯한 생성형 AI 사업 영역에 적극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다. 지난주 오즈 리인벤트에서 비즈니스 고객과 개발자를 위한 아마존 Q 비즈니스의 에이전트를 도입했다. 또 자체 생성형 AI 모델 아마존 노바를 출시했다. 지난 7월에는 아마존 베드락의 대화형 에이전트 기능을 탑재하기도 했다. 빅테크가 AI 에이전트 사업에 뛰어든 이유는 해당 분야 성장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다. 에머진 리서치에 따르면 AI 에이전트 시장 규모는 올 연말까지 310억 달러일 전망이다. 또 캡제미니 설문에 따르면 전 세계 기업 82%가 향후 3년 내 AI 에이전트를 통합할 의향이 있다고 밝혔다. 테크크런치는 향후 많은 기업이 업무 효율 향상을 위해 AI 에이전트를 적극적으로 도입하려는 시장 움직임이 빅테크를 움직였다고 분석했다.